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무죄인데 왜 해임? 논란 끝에 대법원이 내린 한 교수의 운명입니다. 서울대의 전직 교수 A씨. 성추행 혐의로 형사재판에선 무죄를 받았지만 학교에선 결국 해임됐습니다. 그리고 대법원은 그 해임이 정당했다고 최종 판단했습니다. 징계 사유는 성추행 외에도 우월적 지위 남용, 사생활 침해 발언, 조교에게 사적 업무 지시, 논문 중복 게재까지 다양했습니다. 1심은 주된 징계 사유인 성추행이 일부 사실과 다르다며 해임은 위법하다고 봤습니다. 게다가 증거로 제출된 이메일도 불법적으로 수집된 것이었죠. 하지만 2심과 대법원은 입장을 달리했습니다. 성추행이 일부 부정됐더라도 인정된 다른 징계 사유만으로도 해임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라 해도 형사소송과는 달리 행정소송에서는 배제되지 않는다는 원칙도 다시 확인됐습니다. 즉, 징계의 정당성은 법원이 판단한다는 뜻입니다. 무죄면 끝이 아닙니다. 법은 사안의 무게와 맥락을 따져 묻습니다. 이번 판결은 징계란 단 하나의 잘못이 아닌 전체의 책임으로 결정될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